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와, 개피.
개머리 컷.
있긴 했어요, 얘네 B 방향.
캐릭터 다.
홈스들 외벽 납치.
사운드.
나이스.
라이언 잘랐어.
잘
얘도 히바나 컴.
계단 하나 컷.
4개밖에 없는 거야. 그래도
하고에 아론이 있어요.
차고 아르네요.
하고 아르니 확인. 바로 잡으러 가는 중. 하고 1층 있어요.
잡았어요.
주방 2층 안 열리고. 블루 발캠 있어 우리. 블루 나이스.
Blue drop, blue drop. 오케이, 다운.
우창인, 우창인.
아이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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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됐어, 사이트.
나이스. 핑파는 작은 몹이었어. 나이스. 나 맞았어.
어머.
보자이?
아, 오케이, 오케이. 현실적으로 가야지. 바꾸자에서 내가 못하고
일단 2층 셀.
Bomb. You know what to do.
네. 뭐야, 바벽에 히바나. 아쿠아에 둘. 하나 더. 나도 봤단 말이야, 대가리를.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아시다, 아시다.
아,
One Op 4 remaining.
반피, 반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꺼.
똑같네. 자칼 반피요.
네.
1층 엔티 하던에 녹지?
1층
애쉬인가? 어쨌든 누구 존나 맞았어 잠깐.
얘도 droning.
하나 어디?
하나 entry 했네요.
열린다.
오.
뭐 하나 뭐 하나 다운.
이런 해야지. 방금 있었어요, 겜님.
응?
뭐 하나 다운, 뭐 하나 다운.
방금 그 각도에서 빨간색 멋있게 있었어요.
개그금, 개그금, 개그금. 아! 필, 필, 필! 침뱉음 죽음, 침뱉음 죽음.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침뱉음 죽음, 침뱉음 죽음, 침뱉음 죽음.
갭장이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 나왔다.
침뱉음 죽음, 침뱉음 죽음.
조용히 해요 좀.
15 seconds.
근데 피 완전 1이야.
어?
Op 4 has located a bomb.
야, 아,
5 seconds.
어?
왜 셀마를 건지냐?
Nice.
하나 더 있어. 다리 하나 더 있어.
칼리.
온다.
아, 미친. 서버 발보였구나. 서버 entry 했어요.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둘 다 보이는 각은 없나?
Down to 15 seconds.
아우 칼리야.
Last operator standing.
다리 last.
Last 칼리.
Op 4, last stop standing.
돌진. 튀어, 그냥 튀어.
디스토르, 디스토르!
5 seconds left.
그냥 튀어.
뛰어 뛰어.
뛰어.
어?
Op 4 eliminated.
오케이, 확인.
2층 오릭스, 2층 오릭스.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감이 아예 없음.
Last 하나 내려와요. 지금 blue 계단 하나 내려와요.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오릭스.
Last blue.
잠깐만.
왼쪽 사이트입니다.
알겠습니다.
왼쪽 사이트인데요, 선생님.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아, 진짜 술 먹고 레식하니까 드론 굴릴 때 이거 굉장히 죄책감이 있네. 이게 또 모르겠어.
잘랐습니다.
오케이, 확인.
Nice cut.
진짜, 진짜 진심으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길을 모르겠어.
4 last operator standing. You have located a bomb.
저기 죄송한데 두 분 미션 걸리는 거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님? 뭐야 이거?
헤헤헤헤.
Op 4.
아이고. 아이고! 저 충수 맞아서 부상했어요, 선생님.
아이고, 내가 눌렀어야 되는데.
비가 어디 갔어?
내가 없네. 내가 어디 갔냐? 어디 갔냐고.
<laughs>
아이고.
살고 싶어.
나도 있고 싶다. 이승에 있고 싶다고.
<laughs>
뭐 누르는 게 화면 보는 거였더라? 나 레식을.
스페이스바입니다.
아, 맞아?
<laughs>
다 죽었어? 아니잖아. 왜 안 보이지? 이게 아닌데? 스페이스가 내가 그럼 키를 바꿨나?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와, 나 까먹었어. 이거 시야가 말이 안 되는데?
Last operator standing.
SW900416님 안녕하세요. 향 곰팡이님 안녕. 5번. 아, 5번.
오, 미라 거울이 살아있었네.
네, 드론으로 들어가야.
4 last operator standing.
어머.
15 seconds remaining.
성공하면 빅맥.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이건 가능할 것 같아.
10 seconds left.
솔직히. 할 수 있어.
아우, 봤는데, 아이고, 봤는데.
We have been eliminated.
아우, 까비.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통보관실에 있네요.
네요. 작업실? 작업실에 좀 많음.
오, 개피드, 아, 갭하이드.
오호.
오. 빨리 싸워, 얘들아. 내가 이거 약속으로 싸우라고 주는 건데 왜 안 싸워? 나는 싸우고 싶지 않아. 평화주의자란 말이야.
Bomb has been located.
아이, 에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거 이겨, 이거 이길 판인데, 이거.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딩솔님, 오, 딩솔님 안녕하세요.
Op 4.
와미.
이게 있다.
Wow.
뭐야?
쉣! 쉣! 캡장 뭐 하는 거야?
왜?
잘하고 있어.
좋아.
You have located a bomb.
그렇게만 해줘. 그렇게만 해줘. 아이 잘한다 잘한다. 아이 잘한다.
고마워.
좀만 더 하자. 좀만 더 해.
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One Op 4 remaining.
서버.
아이 잘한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라타나 어디야?
서버, 서버. 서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오케이, 서버 들어왔다. 서버 들어왔어. 아! 서버에 있어. 제발 캡장.
기다려봐. 침착해, 침착해. Nice.
아. 어.
아, fucking god.
You located a bomb.
야, 외병 열어요.
예.
Open the door. 캡장 잘한다.
헤비 하나.
외벽 열었어요?
예, 열었어요.
오케이, 확인.
Red 엘라 있대. Red. Red 엘라 no ADS.
커넥터로 누구 뛰어갔는데? 밑으로.
어우씨.
캡장 잘한다, 잘한다!
개놀랬네.
존나 잘한다. 어디야?
Changing mags. 어이씨. 진짜 줄래 놀랬네.
아, 이게 또 내 헤드야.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엘라, 잡았네? 캡장 잘했어?
Nice.
Nice.
Op.
그것도 뭐 방법이죠. 근데 블비가 그 라는 게
You located a bomb.
한발 사이로.
비질짤.
아, 뭐, 아, 이거 이렇게 나. 와, 씨.
오더리 방금 뭐한테 죽었어요? 알리바이?
아, 비질이었어. 근데 비질 잘렸고.
지금 뇌절이란 걸 하고 있거든요. 님들 planting, 저 planting! 캡님 그 아래에서 수류탄 주심, 수류탄 준비해주세요.
어디 어디.
아니 여기 여기 planting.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죽어버렸다. 아래로 bandit 내려간다.
아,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던져버렸어.
알리바이.
One Op 4 remaining.
알리바이 P50, 알리바이 P50.
오케이, last 알리바이.
P50, P50. 몰라요, 위치.
피아노 쪽 발소리.
침실이야, 침실이야.
어차피 해제는 내가 뚫어놨어.
해제 해제 해제. 오케이.
해제는 안 돼. 아, 뭐 팁 하나 하려면 해줘. 없어, 아무것도 없어.
1층 주방에 하나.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열자. 어?
어우. 개세네요.
우리 연막 4개 있어. 우리 앞에 있다, 바로.
연막고?
저 위에 잼, 위에 잼, 위에 잼.
연막고.
아, 바로 무조건 내려.
Bomb defusion initiated.
위에 나오는 거 조심하시죠.
지퍼 조심.
확인하고 있어.
아, 저 헤드셋.
내 앞에 하나.
One Op 4.
나 이거 알리바인 줄?
갱고로 때문에 갱고로 죽일 뻔.
중계 올라갔다, 중계.
아, 필이야, 필. 완전 필. 이게.
나이스.
Op 4.
위에 있네. 와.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 have located a bomb.
You have been spotted. One Op 4 remaining. Cover the defuser. Op 4 eliminated.
욕실에 하나 있다, 욕실에. 욕실에 하나 있고.
돈 컷.
You located a bomb.
엘라 더 어디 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용접실에 카판.
Bomb has been located.
어?
교환했어.
식당.
식당에서 간다, 지금 주방 입구. 아, 잠깐만.
One Op 4 remaining.
Last 뭐지 몰랑. 주방 입구. 뺐다, 얘. 뒤돌려는 듯?
Down to one friendly.
아이,
얘 중앙 복도 쪽에 있는 것 같거든? 중앙. 오, nice.
Op
나이스.
어예. 굉장히 못 밟았다. 1층 주방에 누구 있는데?
응.
1 Op 4 remaining.
라스 조피아. 주방일걸?
아마도.
방이 아닌데요?
어디야 어디야? 주방 맞는 것 같은데 1층에? 봐봐 왔잖아.
아, 이거 누가 이렇게 뚫어놨어. 밑을 볼 수가 없네.
댄스 몽키님, 아유! 팔로우 감사합니다.
Op 4 eliminated.
아, 뭐야, 주방.
아, 네크! 흰게 네크.
뭐야?
잘랐어.
잘했어.
물담배 외부.
블루 계단 하나.
블루계단, 블루계단.
오케이, 봐줄 캠이 없어.
알겠어.
그리고 나는 화장실을 갔다 오겠어.
알겠어.
땅이 하나. 한 번 더. 짧게. 잠깐인.
One Op 4 remaining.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Girls with their nails done.